자, <clears throat> 질문이 올라와서 몇 개 풀어서 올립니다. 일단 십사 번부터 보죠. 십사 번은 이 문제가 어려운 건 아니에요. 근데 이제 이 얘기를 다 이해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. 선생님 가끔 얘기하지만 빈칸 넣기를 다 이해할 필요는 없어요. 어, 뭐 이 안에 들어가는 개수를 세는 거잖아요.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다라는 거죠. 문제를 잘 읽어보면 밑에 부분만 잘 신경 쓰면 됩니다. 여기만 잘 계산하면 되거든요. 여기만, 여기만. 보세요. 자, 뭐 이걸 수식인 걸 만족하고 이거야 된다. A가 B보다 커야 되고 D가 N 이하의 자연수이므로 B가 요거다. 이게 결론이 난 거예요. 우리가 구할 필요는 없는 거죠. 네, 이분의 n 미만의 자연수 K에 대해서 B가 K일 때 이걸 만족시킨 자연수의 개수가 요거다. 이것도 중요한 말이에요. 요 단어도. 자, 이 이상의 자연수에서 자, 두 가지로 나눴죠. n이 <clears throat> n이 짝수인 경우와 홀수인 경우로 나눠져 있어요. <clears throat> 맞아요? 그러면 짝수인 경우와 홀수인 경우로 나눠져 있는 거니까 뭐 그 부분만 확인을 하면 되거든요. 만약에 n이 이엠이라고 하죠. 그죠? 그러면 얘를 여기다가 넣어요. 그럼 b가 이분의 이엠이죠. 그럼 n보다 작아요. 그러면 b가 될 수 있는 자연수는 일부터 어디까지? n보다 작으니까 엔 마이너스 일까지. 시그마 돌릴 거예요. 그래서 엔 마이너스 일까지. 이거 시그마 돌리세요. k에 대해서만 하면 되죠. 이걸 전개하면은 이거 계산하세요. 얘가 m제곱 플러스 m이 돼요. 이렇게. 매우 간단하죠? 위에 있는 얘기를 몰라도 돼요. 여기 있는 건 뭐야? 봐봐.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 있는 거야. 이게 어디서 온 거예요? 그쵸? 여기요. 아까 내가 그랬죠. 여기. 요 n자리에다가 뭘 한 거예요? 요 n자리에다가 지금 여기 이엠을 집어넣었으니까 얘가 나온 거죠. 이렇게. 그러면 n이 이케이 이엠 플러스 일인 경우는 어떻게 해요? 자, b가 여기다 또 넣는 거죠. 이분의 이엠 플러스 일이니까 얘가 <clears throat> n 플러스 이분의 보다 작아요. 그럼 얘보다 작으니까 얘는 일부터 m까지죠. 그럼 이 경우에서 똑같이 얘를 계산하는 거니까 t의 이엠 플러스 일인 경우에서는 자, 시그마 k는 일부터 m까지겠죠. 이해돼요? 상황만 바뀐 거라고요. 이게 또 들어갈 거 아니에요. 그럼 저기 안에 여기가 이엠 플러스 일 하고 빼기 이케이를 계산하시면 됩니다. 요것도 그냥 시그마로 돌려서 계산하시면 돼요. 그럼 뭐가 나오냐면 n제곱이 나옵니다. 그럼 다 구한 거예요. 자, 나가 이거죠. 가가 이거죠. 다가 이거예요. 얘가 다라고. 그럼 그냥 계산만 하면 돼요. 그럼 답이 나온다고. 미친듯이 힘들게 풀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무슨 맥락인지 알았어. 그럼 풀이에서 필요한 것만 푸세요. 특히 빈칸 넣기는 이런 경우가 생각보다 많아요. 선생님이 이제 거꾸로 푸는 경우도 있다고.